기도로 하늘문을 열어라.
기도로 하늘문을
기도로 하늘문을 열고, 그리고 전도로 또 주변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제단으로 모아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거예요. 예? 말씀에 은혜 받고 기도로 하늘문을 열고 전도로 사람들을 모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이 고레스가 또 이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는 이야기는 어, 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복받는 일임을 알았기 때문에. 뭘 알았기 때문에?
복받는
복받는 일임을 알았기 때문에.
발견했기 때문에.
한번 읽어봐요. 시작. 복받는 일임을 알았기 때문에. 그 아주 재미나는 말이 나와요. 내가 이 설교를 좀 이래 세밀하게 준비를 해봤는데 다음 주에 또 한번 할 겁니다. 다음 주에는 전혀 또 다른 내용을 할 건데 그거 다시 한번 보세요. 어, 삼 절 다시 한번 봐요. 삼 절. 삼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니라. 그 마지막 시작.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할렐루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어? 여러분, 복이 뭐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임마누엘이 최고의 복입니다. 따라 임마누엘.
임마누엘.
임마누엘 뜻이 뭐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그 임마누엘만큼 큰 복이 없잖아요. 우리가 뭐 이런 복 저런 복 이야기하지만은 진짜 복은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할렐루야. 이만한 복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고레스가 이제 하나님을 믿으니까, 어? 아니 하나님을 안 믿고 되겠어요? 이사야를 펼쳤는데 거기에 몇 년 전에? 이백 년 전에 뭐가 되어 있었어요? 자기 이름이 나와 있는 그 성경 속에 예언이 나와 있는데 하나님을 믿어야 되겠어요? 안 믿어야 되겠어요? 어, 하여튼 내가 천국 가면은 고레스부터 한번 찾아볼 거예요. 예? 누구부터 찾아봐요? 고레스가 아마 틀림없이 천국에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비록 이방인이었지만. 예? 이 사람 지금 하는 거 보면은 딱 천국 시민이잖아요. 예? 그 이분이 하는 말이 그 마지막에도 그래요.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시작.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러니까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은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다 말입니까? 예루살렘에 하나님이 계신다 이 말이거든요.
물론 이건 또 좀 이래, 어, 조금 이래 이걸 약간 털면은 또 이상한 얘기가 나옵니다. <laughs> 성경은 원래 그런 거예요. <laughs> 그러나 우리는 성경에 있는 그대로 그냥, 어, 얘기를 들으면 되죠. 네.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이 말을 또 다른 말로 그냥 털어버리면은 그는 예루살렘에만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이제 얘기가 돼버리는데 그건 또 곤란한 얘기죠. 그래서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 따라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 그 고레스가 알 건 지금 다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도 알고 하나님의 계시도 알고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주시는 그것도 알고 하나님의 복까지 알고. 따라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복이라는 게 다른 막 물질적인 복, 뭐 대단한 자기가 막 나라를 갖다 막 이 나라를 엎었고 저 나라를 점령 이런 게 복이 아니라 뭐가 복이라고요? 하나님이 그곳에 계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이 사실을 고레스가 깨달은 겁니다. 할렐루야. 예루살렘에 하나님이 계신다. 그렇다면 예루살렘 시민들은 어디로 올라가야 됩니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죠. 너희들은 예루살렘 올라가서 거기에서 복을 누리라 이 말이거든요. 에? 뭐가 떨어졌다. 에? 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을 누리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복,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는 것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보세요. 혼자 살 때는 막 힘들고 고통스럽지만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까 모든 삶이 만사형통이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요셉 보세요. 요셉. 요셉 같은 사람은 참 힘든 세월을 지나왔지만은 누구와 함께 하셨다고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까 어? 수직 상승해 버리잖아요. 감옥에 있다가 갑자기 뭐가 돼버렸어요? 국무총리가 돼버린 거예요. 에? 놀라운 기적이 벌어지는 거예요. 어. 우리 성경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이런 놀라운 기적이, 기드온 보세요. 기드온. 기, 기드온이요, 얼마나 빌빌거리는 인간인지 몰라요. 에? 네가 앞으로 어? 내 말을 좀 들어야 된다. 누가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그랬잖아요. 하나님 천사를 보내요. 네 내 말 좀 들어라. 아이고 하나님 뭐합니다. 나는 안 됩니다. 나는 막 찌질이 갖고 나는 막 그냥 짜부러져 가지고 나는 안 된다고. 나는 촌놈이라서. 그런데요, 이 사람이 누가 함께 했어요? 하나님 함께 하시니까 적군과 싸우는데 사백오십 대, 몇 대?
사백오십.
대수로 따지면 사백오십 대가 되는 거예요. 사백, 어? 사백오십 대, 예? 사백오십만나 되는 그런 군대와 싸워서 승리하는 그런 기드온이 되잖아. 혼자 있을 때는 찌질이 같았는데 에? 남들이 보면 또 멍청이 같고 아무것도 못할 것 같고 완전히 막 그냥 어디 촌에 처박혀 가지고 똥장구냐를 지고 지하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아니 그런데 이 사람이 누가 함께 했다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순간 어, 어마어마한 군대를 점령하는 그런 위대한 사사기의 용사 누구라고요? 기드온. 응? 몇 명 가지고 나중에 몇 명 가지고 때려 쳐부숴 버렸잖아요. 몇 명 가지고 삼백 명 가지고 막 어마어마한 군대를 다 때려 버려요.
삼백.
예. 누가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이게 임마누엘 축복이에요. 따라 임마누엘 축복. 그 임마누엘 축복이라는 것은 이게 엄청난 겁니다.
임마누엘 축복.
어? 우리는 그냥 이렇게 인간의, 여러분이 하여튼 이거 알아야 돼요. 인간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제한하면 안 돼요. 따라 인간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제한하지 마라.
인간의 하나님을 제한하지 마라.
하나님은 광대무번하신 분인데 우리가 자꾸 내 머리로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그러니까 이해가 돼요? 이해가 안 돼요? 절대로 이해가 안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해를 해야지 내 생각으로 내 감정으로 이해하면 안 돼요. 하나님은 말씀대로 믿어라.
하나님은
말씀대로 믿어야지 내 머릿속에다가 하나님을 딱 가둬가지고서 내 머릿속에 계신 하나님, 그분은 조그마한 분이에요. 그분은 나와 비슷한 분이에요. 내 생각 이상 못 넘어가요. 그러나 성경 속의 하나님은 요셉을 국무총리로 만드는 분입니다. 기드온을 장군으로 만드는 분이에요. 여호수아 보세요. 여호수아. 어? 그거 그냥 일개 필부였잖아요. 모세의 시중 드는 사람, 따라 모세의 시중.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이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구 절 이런 데 보니까 막 내가 너와 함께하마. 시작. 내가 이러고 나니까 막 다 빻아버리고 <laughs> 가나안 땅 완전히 막, 막 작살내버렸잖아요.
내가 너와 함께하며.
어? 싹 그냥 다 점령해버리고. 어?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라는 분을 내 머릿속에 가두어 놓으면 안 돼요. 하나님은 굉장한 분입니다. 하루아침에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요. 할렐루야. 이번 주일날 설교를 보면 히스기야가 나오는데, 히스기야는요, 어? 종이 한 장 딸랑 들고, 이 종이가 무슨 종이에요? 어? 항복문서, 산헤립이, 야, 너 임마 항복해라. 너 임마 너 하나님이 너 지켜줄 줄 아냐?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거짓말하지 마라. 이런 문서를 누구한테 보냈어요? 랍사게 장군을 통해서 이 히스기야한테 온 거예요. 그러니까 히스기야는요, 두말 않고만 바로 그냥 막 이 한 장 들고 막 쏜살같이 어디로 뛰어 올라갔어요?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갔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딱 요 종이 한 장 딱 내놓고, 하나님 보이소. 보고 알아서 있어. 빨리 읽어보이소. 빨리 보이소. 빨리. 이래 했는데요. 그 다음날 아침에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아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이 여호와의 사자가 와가지고 싹 그냥 십팔만 오천 명을 송장으로 만들어버렸어요. 뭘 만들어버려요? 그 성경에 보면 송장으로 돼요. 송장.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라는 분은 인간의 머리 가지고 계산하면 안 돼요. 하나님은 말씀에 나온 그대로 그냥 우리가 믿어야지, 이걸 인간의 머리로 딱 집어넣어가지고 아, 하나님 여기까지만 역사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되면은 더 이상 하나님이 하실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나 하나님이나 똑같으니까. 에? 하나님 절대로 그렇게 믿으면 안 돼요. 말씀에 있는 그대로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복 중에 복은 무슨 복이냐? 다른 게 아니에요. 무슨 복이라고요? 임마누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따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예루살렘에 하나님이 계신다 이 말입니다. 한 번은 어떤 그 이십 대 젊은이가 제재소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천구백이십 년대 이 제재소에서 이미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무슨 그 당시 막 미국 경제가 안 좋아가지고서 회사에서 쫓겨났습니다. 쫓겨나가지고 뭘 이제 해보려고 이것저것 해보니까 막 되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서 마누라한테 하루는 결심을 하고 찾아갔어요. 마누라를 불렀어요. 여보, 내가 더 이상 이 땅에 살 일이 없구나. 나는 세상을 마무리해야 되겠어. 내가 할 건 다 해봤잖아. 당신 옆에서 봤잖아. 어, 이러니까요, 마누라가 뭐 고민이 되는 거, 이거 완전히 자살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어, 이 아주 젊은 청년이 말이야. 자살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부인이 그랬어요. 여보, 근데 내가 당신 옆에서 가만히 지켜보니까 다 한 건 맞아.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다 한 건 내가 봤는데 한 가지 안 한 게 있더라. 뭘 안 했을까요? 기도를 안 했대. 어. 아, 그러니까 또 이 사람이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아, 진짜네. 그래가지고요, 그때부터 기도를 시작한 거예요. 근데 기도를 어떻게 했냐면은, 하나님 아버지, 내가 한번 사업을 크게 해가지고 이 제재소에 복수를 하게 하여 주옵소서. <laughs> 뭘 하게 하게 해줘? <laughs> 복수를. 이놈의 제재소가 막 확실히 막 뒤집어버려. 이 복수를 하게 되고. 아, 이렇게 이제 기도를 하는데요. 어, 막 기도가 막 계속 되는데 막 갑자기 입에서 막 복수라는 말이 싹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뭐가 사라져요? 복수라는 말이 사라져 버리고 하나님께서 이제 뭔가 막 일을 이상하게 꾸며가지고 건축업을 하게 만들었어요. 건축업. 예. 건축업을 하는데, 건축업을 하면서 차근차근 살살 하는데, 딱 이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됐냐면은, 지금 그 당시 미국에서 호텔 그러면은 전부 이 나쁜 사람들이 어? 이상한 짓 하는 곳이 바로 그 당시에 천구백이십 년대는 그 호텔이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숙박을 하는 데는 아주 허름하고, 저번에 우리가 라스베가스인가 어디 가다, 가다가 중간에 한번 그 여인숙이라는 모, 모텔이죠, 모텔. 모텔에 한번 들어가 봤는데 진짜 허름하대 거기는. 예? 아마 그런 식이었나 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생각하기를, 아, 내가 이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잠을 잘 때에 정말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그리고 나쁜 사람들이 없는 그런 호텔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그렇게 머리 호텔을 만들었는데 그 호텔이 바로 홀리데이 인 호텔입니다. 따라서 홀리데이 인.
홀리데이.
우리가 제주도 우리 신혼여행 가가지고 신혼여행 가서 첫날 밤 보낸 곳이 홀리데이 인 호텔이에요. 맞죠? 근데 제주도 홀리데이 인이 없어져 버렸대요, 보니까. 그 어떻게 변했는지 하여튼 지금은 그거는 없는 것 같더라고. 이 홀리데이 인 호텔에는 카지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막 이게 나쁜 놈들 안 들어오게 그렇게 만든 호텔이 바로 지나가는 그 이런, 어, 하는 사람. 이래가지고 일을 했는데 막, 어, 이게 미국에서 장사가 잘 돼가지고 막 온 세계에 퍼진 거예요. 예? 기도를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모릅니다. 예. 기도해가지고 시작이 됐고 기도해가지고 완성이 됐으니까. 그러니까 이 상황을 우리가 가만히 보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따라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상상도 못하는. 우리는 항상 머리, 내 머릿속에다가 내 모든 것을 딱 이렇게 한정시켜 놨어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을 절대로 제한하지 마세요. 따라서 하나님을 제한하지 마라.
하나님을 제한.
하나님을 뭐하지 마라? 하나님을 제한하면 안 돼요. 하나님을 제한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들의 모든 것을 다 드려서 여러분 자신들이 정말로 세상에서 이루고 싶은 것들 또 갖고 싶은 것들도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구해서 이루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유대인들은 그래요. 예루살렘으로 다 올라가야 돼요. 따라 예루살렘으로 다 올라가라. 어, 다 올라가서 거기서 누구를 만나야 돼요?
다 올라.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계신다고 그랬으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런 하나님을 만나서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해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